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서 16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기독교 2000년 사이에 한 명 또는 두 명 나올까 말까 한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성서신학도 잘 돼 있고 영계 체험도 있고 그리고 영성도 맑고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를 존경하고 따릅니다. 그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사도의 이름으로 주를 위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독백처럼 담담하게 오늘 본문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미성숙했기 때문에 사역자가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했어요. 바울은 파벌의 우두머리를 삼고 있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답답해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뭡니까? 누가 높으냐 낮으냐. 여러분, 그런 계급 싸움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를 위해 목숨을 내놓고 비장한 각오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이고 신앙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 세상에서 쓰레기 취급을 받는 것이에요. 뭐 저 사람 저렇게 하나 저렇게까지 하나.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처럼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고독한 사람, 그것이 뭐예요? 예수 제대로 믿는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군이 승리의 행렬을 벌릴 때에 원형 경기장에 여러분 죽여야 되는 전쟁 포로를 퍼레이드 맨 마지막에 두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된 포로를 이 끄트머리에 두고 구경거리로 삼는 것처럼 이 바울이 세상의 구경거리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가슴 아프죠. 부끄럽죠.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과정에서 당한 6가지 고난을 열거하고 있어요. 그 10절에 보면 그런 내용인데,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라고 말합니다. 즉 바울은 주님을 위하여 어리석은 길을 택했고 주님을 위하여 약하게 되었고 주님을 위해 비천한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같은 바울은 이런 고난을 받고 있는데 자녀와 같은 성도들은 지혜롭고 강하고 존귀한 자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고린도 성도들의 미성숙한 철없는 모습을 풍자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지혜를 추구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눈으로 볼 때는 바울의 모습은 매력이 없어요. 아주 어리석어 보여요. 이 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세상의 강함을 거부하고 대신에 하나님의 약함을 택하여 갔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굳게 붙들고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자녀 관계로 비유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를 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성도들에게 바울은 믿음의 아버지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정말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목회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스승과의 관계는 무 자르듯이 자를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관계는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가 화가 나서 호적에서 파낸다 하지만 여러분, 물리적 호적에서 파낸다고 해서 관계가 끊어집니까? 천년을 우리가 어떻게 끊을 수 있습니까? 끊을 수 없는 게 부자관계 아닙니까? 부모와 자식 관계는 죽음 이후에도 계속 계속 이어지는 관계입니다. 스승은 교육하지만 아버지는 양육하는 것입니다. 양육은 하나님 말씀으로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재우고 동거하는 관계입니다. 세상에는 말로 잘 가르치는 스승들이 많습니다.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멘토도 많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스승인 것을 자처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역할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버지는 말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사는가를 삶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보고 배우게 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를 볼 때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여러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회자가 마음 놓고 책망할 수도 있어야 되고 가르치고 권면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을 위해서 축복할 수 있어야 되고 때로는 엄하게 여러분에게 훈육할 수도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진정한 목사와 성도와의 관계라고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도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참 진리를 붙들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십자가를 각인시키고 성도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놓고 완전히 그 말씀이 그들을 주장하고 세워나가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에게는 그 교만을 꺾을 수 있게 해야 될 것이고, 죄 가운데 있는 자는 회개하라고 외쳐야 될 것이고, 그리고 무의도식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갈 것을 권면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세계로교회 교우 여러분, 제가 38년간 이 교회를 섬겨 나오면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허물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인지 성도 여러분들이 너무 훌륭했어요. 목사의 마음에 상처 주거나 또 하나님을 태클 거거나 반대하고 그러지도 않았고, 여러분이 늘 동역자가 되어줬고 지금까지 함께 옆에 있었고 응원 지지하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담임 목사로서 자랑입니다. 자부심입니다.
저는 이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100번 1000번 기도한 것보다 얼마나 더 큰 축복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진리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우리가 어떤 말씀인지 받을 수 있는 옥토 같은 심령이 가난한 자 됨으로 하나님 나라가 심령에 유하고 여러분이 앉고서는 그 모든 곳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여러분 보면 예수 믿을 마음이 생기는 예수의 향기, 예수의 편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주가 되고 나의 주인이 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예수 그리스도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오직 예수만을 높이고 자랑하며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감격으로 걸어가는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어떤 말씀이든지 아멘하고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바른 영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